테슬라는 사이버트럭 리콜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Nvidia도 Blackwell 칩에 대한 수요 급증 예상 소식에 상승했는데요. 하지만 모두 도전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2024년 주식 상승세가 4분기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남석관 저자의 또 다른 책인데요. 평생 부자로 사는 주식투자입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핵심 투자 팁 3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슈퍼개미 남석관 저자의 핵심 투자 팁 첫 번째는 시대 정신이라는 흐름에 맞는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를 외면했던 엑슨모빌은 추락을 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완벽한 부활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미국의 정유회사 엑슨모빌은 수십 년간 시가총액 상위권을 유지했던 대기업이었죠. 하지만 2020년에 처음으로 100위권 밖으로 밀려나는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시가총액 세계 1위를 기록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회사였습니다. 엑슨모빌의 실적이 부진하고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친환경 에너지 트렌드의 부상이고 또 하나는 코로나19 사태의 영향입니다. 새로운 에너지 트렌드가 등장하고 외부 환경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결과였죠. 결국 2020년 9월에는 우량기업 30곳을 선정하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에서 엑슨모빌이 제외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뉴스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엑슨모빌에 투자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실망과 탄식이 쏟아졌습니다. 엑슨모빌은 시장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경쟁사보다 중장기 전략이 부족했으며 재무 관리에도 문제가 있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아무리 크고 강한 기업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라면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모두가 회복이 힘들 거라 예상했던 엑슨모빌의 주가는 2022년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슈로 급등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 사태가 해결되자 완벽하게 부활을 한 것이죠. 이처럼 역사는 반복되고 주식시장의 흐름도 반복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투자 팁입니다. 낙관론이 넘칠 땐 꼭지이고 두려움이 엄습할 땐 바닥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장이 낙관론일 때는 사람들이 대세의 상승에 휩쓸려서 주가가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가격은 끊임없이 오르다가 결국 꼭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반대로 시장이 비관적으로 흐르고 공포심이 커질 때는 주가가 바닥까지 내려가는 폭락장이 찾아오곤 합니다. 주식시장은 종종 과하게 오르기도 하고 또 과하게 떨어지기도 하죠. 특히 지수가 급등하는 시기에 수익을 본 투자자들은 쉽게 흥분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 증권사에서 나오는 리포트들도 긍정적인 전망들 뿐입니다. 하지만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말처럼 상승이 크면 그만큼 하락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 바닥 아래 지하실이 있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 말이 돌면서 공포가 더 큰 공포를 부르고 급락세가 이어져 반대 매매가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런 폭락장은 주식시장을 보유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절호의 매수 기회라 할 수 있죠. 바로 시장의 공포가 가득할 때가 매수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주가가 크게 오르거나 계속 하락하는 일은 정상적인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과거 여러 번의 경제와 금융위기에서 이런 패턴을 반복적으로 경험을 해왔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일이 또 발생해도 이성을 잃고 매수나 매도에 뛰어들게 될 겁니다. 결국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건 자신의 심리를 파악하고 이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주식 투자 리스크 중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현금 부족 상황입니다. 주식 투자에서는 기본적으로 리스크를 감수하고 시작하는 게임이죠. 세계적인 투자 컨설턴트 찰리 앨리스는 주식에 직접 투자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할 5가지 리스크를 그의 책에서 언급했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1번, 주식을 비싼 가격에 사는 리스크이고요. 2번, 금리가 상승하여 주가가 하락하는 리스크입니다. 3번, 기업의 사업 실패 리스크입니다. 4번은 도산 리스크입니다. 엔론이나 폴라로이드 같은 기업들이 망해서 큰 충격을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찰리 앨리스는 더욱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현금 부족 상황이라고 합니다. 주식에 투자할 좋은 시점이 되었는데 막상 현금이 없으면 기회조차 얻을 수 없습니다. 주식 투자자가 현금이 없는 건 사막을 달리고 있는 자동차에 연료가 떨어진 것과 같은 상황이다라고 말합니다. 전문 투자자들은 투자가 되어져 있을 때보다 현금을 보유한 기간이 더 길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남석관 저자의 투자 요령을 잘 기억하시고 전략적인 투자를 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주요 종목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판매가 증가되었습니다. 전기차 수요가 반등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죠. 테슬라는 3분기에 전 세계적으로 차량 판매가 6.4% 증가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것은 올해 첫 분기별 증가로 전기차 수요가 다시 회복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번 분기 동안 테슬라는 46만 3천 대의 차량을 판매했죠. 이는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의 기대치에는 약간 미치지 못해서 테슬라 주가는 3.5%가 하락했죠. 테슬라는 낮은 금리로 차량 대출을 제공하면서 판매를 촉진시켰습니다. 이는 현재 미국 기준금리 5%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죠. 연준이 9월에 금리를 0.5% 인하한 덕분에 테슬라는 더 저렴한 금융상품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더 인하할 가능성이 있어서 앞으로도 이런 낮은 금리가 자동차 판매를 촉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에서 여전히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GM, 현대, 포드, BMW 등 다른 자동차 제조사들도 다양한 전기 자동차 모델을 출시하고 있죠. 특히 GM은 3분기에 전기차 판매가 60%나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포드 역시 같은 기간 동안 전기차 판매가 12%가 증가했습니다. 테슬라의 판매 성과가 회복되고 있지만 여전히 몇 가지 과제와 불확실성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유럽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졌죠. 테슬라는 모델 Y와 모델 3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와 달리 경쟁사들은 더 저렴하고 다양한 모델을 출시해서 테슬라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또한 10월 10일에 로보택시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완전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기대가 높지만 전문가들은 이 기술이 얼마나 상용화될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날 더 저렴한 모델이 공개될 것이라는 추측도 있는데요. 테슬라는 아직 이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금요일에 테슬라 주가는 3.9% 상승하며 250.08달러로 마감했는데요. 이는 최근 사이버트럭 리콜 소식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진 긍정적인 성과입니다. 테슬라는 후방 카메라 이미지 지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이버트럭 27,185대를 리콜했습니다. 이 문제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됐죠. 하지만 규제 당국은 여전히 이러한 문제를 리콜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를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콜은 테슬라가 2024년식 사이버트럭에 대해 다섯 번째로 진행한 리콜이었는데요. 주가에 큰 타격은 없었습니다. 사실 자동차 제조업체는 매년 수백만 대의 차량을 리콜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해서 즉각적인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10월 11일 로보택시 데이에 참석할 예정인데요. 행사 자체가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이벤트인 만큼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올해 들어 약 2%가 하락했는데요. 4월 저점에서는 약 73%가 반등했습니다. 물론 매출 성장 둔화가 투자자들의 심리에 부담을 주고 있지만 테슬라는 여전히 강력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Blackwell에 대한 미친 수요를 언급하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구매해야 할까요? 엔비디아 주가는 상승했는데요. 이번 주가 상승은 CEO 젠슨 황이 차세대 Blackwell 칩에 대한 엄청난 수요를 언급하면서 발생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와 같은 대형 기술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엔비디아의 AI 칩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오픈 AI에 100 밀리언 달러를 투자했으며 이번 투자로 오픈 AI가 이익을 내는 회사로 전환하지 않으면 2년 안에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죠. 하지만 중국이 자국 AI 칩 제조업체들을 지원하고 자국 기업들에게 엔비디아 칩 사용을 줄이도록 권장하는 움직임은 엔비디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은 엔비디아 매출의 11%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컨설팅 회사 베인의 보고서에 따르면 AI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시장은 향후 3년 동안 40%에서 55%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고요.
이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에 대한 수요를 더욱 증가시킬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는 최근 알리바바와 협력을 통해서 중국 전기 제조업체들에게 자율주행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사인 테슬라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4분기 Blackwell 칩 생산을 본격적으로 확대할 것이라는 전망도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주식은 지금 매수를 해야 할까요? 애널리스트 비디아는 엔비디아가 지난 수요일 50일 이동 평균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지금은 적절한 매수 시기가 아니라고 했고요. 거래량이 대량으로 늘어날 때 사는 것을 고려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남석관 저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골든 크로스 시점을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Palantir 주식은 또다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거래에서 주가는 2% 상승하여 40.01달러로 마감했죠. 이는 다우존스 마켓 데이터에 따르면 새로운 기록입니다. 지난주 초에 팔란티어의 회장인 피터 틸이 최대 한도로 주식을 매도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증권 신고에 따르면 틸은 9월 27일부터 10월 1일까지 1200만 주의 Palantir 주식을 매도하여 총 450 billion 달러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주당 평균 36.85달러에 판매됐고요. 그의 투자 회사인 리벤델 세븐 LLC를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리벤델 세븐 LLC는 여전히 3,400만 주의 Palantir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Palantir 주식은 인공지능 분야에서의 기회 덕분에 130% 이상 상승하여 큰 성과를 거두었죠. 그러나 월스트리트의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이 주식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Palantir 주식에 대한 평균 애널리스트의 평가는 보유이며 컨센서스 목표가는 27.56달러로 현재 주가보다 약 30% 낮은 수준입니다. 이들은 인공지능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지만 올해 주가가 지나치게 많이 올랐고 이미 높은 valuation을 기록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9월 S&P 500에 편입되면서 큰 이익을 얻었다는 이유로 등급을 낮췄습니다. 기술주가 보통 10월에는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올해는 상황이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10월은 기술주가 S&P 500 지수 내에서도 두 번째로 좋은 성과를 내는 달입니다. 통계적으로도 10월에는 평균 2.7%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는 주로 9월의 하락세 이후에 연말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죠. 하지만 올해 10월의 시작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10월 첫 4일 동안 기술주는 오히려 1.5% 하락했는데요. 이것은 2008년 이후에 가장 나쁜 출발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전문가들은 그 이유로 몇 가지를 꼽습니다. 먼저 많은 투자자들이 인공지능 기술의 약속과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기술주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투자자들은 흥분을 넘어서 실제로 이 기술들이 얼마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검증하는 단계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AI 기술 개발에는 상당한 비용이 들어가고 있어 투자자들이 언제 어떻게 이 비용을 회수할지 궁금해하는 상황입니다. 한편 중동의 지정학적 긴장과 미국 항만 근로자 파업 같은 외부 요인도 시장에 영향을 미쳤죠. S&P 500 지수에는 기술주 비중이 너무 높습니다. 이것을 능가하는 ETF가 있어 확인해 봤습니다. 지수를 추종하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상장지수 펀드 SPY를 아시죠? SPDR의 ETF죠. 이 주식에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3개 회사에 20%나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SPY는 1993년 1월에 설립됐고요. 591 billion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표에는 SPY, VOO 및 5년 이상 존재한 인베스코의 펀드 중 9개에 대한 성능을 비교했습니다. 다른 펀드들이 SPY나 VOO의 수익률보다 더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아웃퍼폼 종목은 2015년 10월에 설립된 인베스코 S&P 500 모멘텀 ETF입니다. ticker는 SPMO죠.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올 한 해의 성장률을 비교해봤는데요. SPY가 20.55%, S&P 500 동일 가중 비중 ETF RSP는 13.16%입니다. S&P 500 모멘텀 ETF는 연간 성장률이 38.99%로 가장 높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3개월은 다릅니다. SPY의 최근 3개월 성장률은 3.9%, 동일 가중 비중 ETF RSP는 9.05%, S&P 500 모멘텀 ETF는 2.72%입니다. 동일 가중 비중 ETF가 3배가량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월 초에는 에너지 관련주가 S&P 500 지수를 주도했습니다. S&P 500 지수가 이번 달 들어 하락세를 보였다고 했는데요. 에너지 주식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에너지 부분은 이달 들어서 5% 상승했고요. 유틸리티는 0.8%, 통신 서비스는 0.2%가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S&P 500 지수는 1.1%가 하락한 상태입니다. 에너지 부분에서 가장 큰 상승을 기록한 기업은 다이아몬드백, APA 코퍼레이션, 마라톤 페트롤리엄, 마라톤 오일, 그리고 슐럼버그가 있습니다. 최근 중동에서의 지정학적인 긴장, 특히 이란과 이스라엘의 갈등이 원유 가격을 상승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했죠. 여기에 더해 중국의 경제 부양책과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원유 수요와 가격을 추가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한편 유틸리티 부분에서도 일부 회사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스트라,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NRG 에너지, 센터포인트 에너지가 대표적인 기업들입니다. 미국 증시의 2024년의 놀라운 질주는 4분기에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바로 역사적인 자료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950년부터 2024년까지 첫 9개월 동안 S&P 지수가 20% 증가한 적이 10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수는 평균 4분기에 2.1%가 상승했습니다. 2년은 하락을 했고요. 나머지 8번은 모두 4분기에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추세를 바탕으로 2024년 4분기에도 주식시장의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S&P 500 지수가 이렇게 비싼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재앙이 일어날 수 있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 예일대 재무학 교수인 로버트 실러 교수는 지수를 개발했는데요. 주가 수익 비율과 비슷합니다. 카페 비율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 비율은 인플레이션을 감안하여 조정된 지난 10년간 평균 기업 이익과 주가를 비교한 것입니다. 현재의 비율은 35로 아주 높은 수치입니다. 1960년대 후반에 22였고 1929년에는 33이었습니다. 이 두 해의 정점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1960년과 1929년 모두 투자자들에게 끔찍한 시기였습니다. S&P 지수가 더 비쌌던 것은 1998년부터 2001년까지 버블 시기와 2021년 코로나 이후 광풍 기간 두 번뿐이었습니다. 주요 기술 기업들이 S&P 500 지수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장의 리스크를 증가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기업 7개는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메타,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입니다. 가치 기준으로는 전체 S&P 지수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죠. 더 대단한 것은 전 세계에 상장된 모든 주식의 약 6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경제적 불확실성에 대해서 늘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시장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용주들은 9월에 25만 4천 개 일자리를 추가했는데요. 이는 선거가 다가옴에 따라서 강력한 증가세를 반영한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는 11월 5일에 실시될 예정이죠. 서비스 분야에서 가장 큰 고용 증가가 있었고요. 다음으로는 의료, 정부 부분에서도 고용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제조업에서는 일자리 감소가 있었습니다. 연준은 금리 인하를 점진적으로 추진하면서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고 있는데요. 이번 고용 보고서는 이러한 정책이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고용 성장세가 예상을 뛰어넘었다고 평가하고 있고, 이는 미국 경제가 여전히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았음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번 고용보고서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구제 자금과 제조업 및 청정에너지 투자 등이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왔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경제학자는 9월의 고용보고서가 계절적인 요인으로 인한 일시적인 강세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가오는 목요일에는 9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되고 그 다음 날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시장을 냉철하게 바라보는 자세입니다. 발표 내용을 잘 확인하셔서 투자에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